여러분 시작해볼까요? 화면을 켜주세요. 점심 맛있게 드셨어요? 아, 네. 고마워요. 자동차 어느 정도 됐어요? 음, 다들 아직 하고 있어요? 음, 그러면 제가 해커톤에 대한 설명 먼저 하고 사람마다 조금씩 뭔가 세션방에서 뭐 한 명, 좋아요. 그러면 네, 여러분 화면 혹시 아, 제가 해커톤을 하고 어떤 식으로 진행하면 드릴게요. 고 하면 해커, 마라톤이에요. 그러니까 뭔가 막 뭔가 이렇게 향해서 막 해내가는 막 그런 느낌이잖아요. 그것처럼 해커 플러스 마라톤 이래가지고 해커톤은 어 이제 컴공적으로 아니면 무언가를 아이디어를 내거나 만드는데 꾸준히 약간 하는 한 번에 그냥 확 한번 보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뭐 여러분 콤 같은 막 인스태그 같은 거 붙이고 뭐 타임라인 막 이런 거 있잖아요. 이런 것들도 다 그 페이스북과 인스타그램 측에서 운영했던 그런 해커톤에서 나온 아이디어가 상업화까지 간 거예요. 이 해커톤의 약간 목적이랄까요? 약간 좋은 점은 어, 단시간에도 좋은 아이디어를 확 이제 낼 수 있고 그거를 구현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걸 해볼 건데, 아, 근데 우리가 지금 개인으로 한 명 한 명 개인전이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어떻게 할 수 있나 조금 어렵잖아요. 그래서 한번 어떻게 할 건지 볼게요. 먼저 근데 해커톤에 무엇보다 중요한 거는 저 같은 경우는 아이디어라고 생각하거든요. 사실 해커톤이 짧은 시간에 확 하는 거이기 때문에 막 엄청나게 막 품질이 좋은 결과물을 얻기는 사실 어려워요. 근데 아이디어는 충분히 좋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좋은 아이디어를 구현해봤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먼저 아이디어를 낸 다음에 디자인을 하고 이 prototyping을 할 건데, 이 prototyping이라는 게 우리가 정말 돈 주고 사는 그런 제품처럼 완벽한 제품이 아니라 어, 당장은 그런 완벽하지는 않지만 자신의 아이디어를 보여줄 수 있을 정도의 그런 거면 됩니다. 제가 뒤에서 어떻게 이렇게 뭐 어떻게 하면 아이디어를 보여줄 수 있는 정도인지도 다 보여드릴 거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뭐 아이디어 내고 디자인 어떻게 만들 건지 생각해보고 그 다음에 prototyping 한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아이디어를 어떻게 내냐 한번 보자면, 갑자기 막, 아, 갑자기 내가 이걸로 뭘 만들지? 이거 삼 일 했다고 뭘 만들 수는 있는 거야? 막 이렇게 생각을 하실 텐데 만들 수 있어요. 정말로. 근데 아이디어를 좋게 내기 위한 제가 방법을 하나, 어, 제안을 할게요. 먼저 첫 번째는 브레인스토밍이라고 하는데, 어, 뭔가 문제를, 어떠한 문제점이나 어려운 점이나 해결했으면 좋겠는 것들을 해결하는 제품 아니면 해결하는 방법들을 만들어 보셨으면 좋겠거든요. 그래서 먼저 그냥 뭐 포스트잇도 좋고 아니면 집에 종이 같은 거 뭐 에이포 용지 이렇게 잘라도 좋으니까 쪽지에 그냥 내가 평소에 뭐 불편했던 점, 어려웠던 점 그런 거 있잖아요. 그런 걸 그냥 문제점만 쭉쭉쭉쭉 막 그냥 적어보세요. 그 다음에 근데 이거를 할 때는 아, 이 아이디어 뭐야. 이거 불편하긴 한데 이걸 어떻게 해결하지? 아, 이건 해결하는 거 구현이 너무 어려울 것 같아. 아, 난 이런 건 못 만들어. 막 이런 식으로 제한점을 두지 마세요. 뭐 내가 실현할 수 있을까? 이거 효율성은 좋을까? 남들이 필요할까? 막 이런 걸 하지 말고 그냥 생각나는 대로 모든 아이디어를 그냥 다 적어보세요. 그런 다음에 이 아이디어에 대해 본인이 기준을 한번 만들어 보시는 거예요. 그래서 어, 기준이라는 건 뭐 경제성이 될 수도 있고 실현 가능성이 될 수도 있고 뭐 구현하는 데 어려움, 그다음에 참신성, 뭐 창의력, 뭐 이런 거 될 수 있겠죠. 이런 아이디어를 쭉 기준을 한 다음에 그 아이디어마다 뭐 일 점부터 오 점까지 점수를 본인이 한번 줘보는 거예요. 그래서 아, 뭐 아이디어 일 같은 거는 참신성에서는 그냥 그래. 그러면 삼 점 주고, 근데 뭐 구현하기에는 괜찮을 것 같은데? 그럼 오 점 주고 이런 식으로. 뭐 아이디어는 아이디어 두 번째 거는 아, 이거 참신하기는 진짜 참신해. 그럼 오 점. 근데 내가 이거 구현할 수 있을까? 구현은 좀 어려울 것 같은데? 그럼 뭐 삼 점. 이런 식으로 쭉 아이디어에 대해서 본인이 정한 기준에 대한 점수를 합계를 여기다 이렇게 내는 거예요. 그러면 약간은 객관적으로 어떤 아이디어가 좋을지 거기에 대한 결과가 나옵니다. 그러면 그 결과를 보고 이제 디자인을 시작할, 시작하는 거예요. 아, 이 아이디어를 어떻게 구현하지? 부터 이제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어떻게 작동하도록 구현할 건가? 어떤 센서들이 필요할 건가? 이런 거를 생각을 해봅니다. 그리고 또 현실적인 것도 사실 당연히 생각해야 돼요. 여러분의 아이디어를 일 차적으로는 내일 이제 오후에 끝날 때 다들 발표를 하실 거거든요. 그러면 시간이 지금부터 내일 발표할 때까지 있죠. 길진 않아요. 그래서 주어진 시간 안에 구현할 수 있는가를, 어, 이거를 또 다시 할 거지만 만약에 내가 구현하는 게 다섯 가지 부분 정도가 된다. 그러니까 뭐 이 센서에서 sensing을 해야 되고 그 센서 값을 처리를 해야 되고 이거를 처리해가지고 뭐 엘이디를 켜야 된다. 이렇게 하면 벌써 구현 가지가 한 세 가지 정도로 해야 되잖아요. 센서 값 받고 처리하고 엘이디 켜고. 이 중에 우선순위를 일단 정하세요. 아, 나 엘이디는 켤 수 있을 것 같아. 그럼 엘이디 켜는 거 먼저 뭐 구현을 한다든지 이런, 이렇게 뭐부터 내가 구현을 해야 할까 해가지고 약간 완성도를 높일 수 있게 이거를 좀 생각을 해보세요. 그래서 만약에, 어, 만약에 나는 엘이디는 켰어. 근데 이 sensing하는 부분이 살짝 뭐 되긴 되는데 잘 안 돼. 그러면 이 부분은 나중에 우리가 이거를 그림, 모형, 할 거예요. 여러분들 그 제가 그거를 그 당장까지 그냥 손으로 그려, 그린다든지 아니면 막 진짜 박스로 뭐 모형을 만들로 그냥 어, 이렇게 만들어서 설명할 수도 있게 할 거거든요. 그래서 먼저 우선순위를 정해서 내가 이 중에서 정말로 코딩으로 구현할 수 있는 거, 아니면 당장 하루 만에 구현할 수는 없지만 내가 그래도 그림으로 모형으로 설명할 부분, 이런 부분들을 이렇게 정해주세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만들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prototyping 하는 부분은 이제 만드시면 됩니다. 그 다음은 이제 발표하는 부분인데 제가 내일 이제 발표할 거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저는 사실 보통 발표를 한다 그러면 이렇게 막 파워포인트를 만들어서 막 목차도 만들고 막 이게 왜 필요한지 어떻게 필요한지 막 이런 식으로 막, 막 엄청 막 꾸미고 막 열 몇 장씩 파워포인트 만들고 보통 이러시는데 그런 건 안 했으면 좋겠어요. 왜냐면 구현할 시간도 없는데 파워포인트 만드느라고 시간을 너무 많이 쓰거든요. 그래서 그거는 부가적인 부분이기 때문에 안 했으면 좋겠고 그냥 파워포인트는 딱 한 장. 딱 한 장에다가 그냥 모든 걸 표현해 보는 거예요. 그냥 글씨 써도 돼요. 이거는 왜 쓰는 건지, 어디에 쓰는 건지, 왜 이게 창의성이 있는지 이런 거를 진짜 여러분이 하고 싶으신 말은 우리는 이 파워포인트 한 장을 넘지 않습니다. 그래서 한 장에 간단하게만 꾸미시고 그 다음에 내용물은 하드보드지를 이용해서 하드보드지에 자신의 결과물을 내시면 돼요. 이런 어떡하지? 감이 안 오실 수도 있어서 제가 학부생 시절에 바야흐로 진짜 많이 지났는데요. 이제 시간이 제가 학부생 시절에 했던 해커톤의 예시를 하나 말씀을 해드릴게요. 그래서 이거를 한번 보시면 약간 조금 더 감이 올 거예요. 제가 학부생 시절에 제가 이제 친구들 몇 명 해가지고 해커톤에 나갔었어요. 그래서 이거 결과도 좋았거든요. 결과가 좋아서 발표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해커톤에는 주제가 있었어요. 약간 해결하고자 하는 주제가 있었는데 그게 환경이었어요. 뭔가 환경을 오염시킨다거나 환경을 어렵게 하는 그런 것들을 뭔가 해결하는 거를 너네가 만들어봐라. 이게 그거였거든요. 그래서 브레인스토밍을 시작했죠. 그래서 뭐 환경, 뭐 상점들이 문을 열어놓고 그냥 에어컨을 가동하는 게 문제다. 뭐 미세먼지가 심각하다. 뭐 물 낭비를 한다. 안 쓰는 기기 플러그를 잘 뽑지 않아서 정비, 뭐 전기가 낭비된다. 이런 식으로 어떤 문제가 있는지를 막 쓰고 그 다음에 어, 막 이렇게 어, 물 낭비? 그럼 물 낭비가 어디에서 어떻게 해야 될까? 그러니까 아, 샤워할 때 뜨거운 물 틀어놓고 내가 원하는 온도까지 나오는 물을 그냥 다니는 게 아, 그래서 아 그래 다. 아 그럼 그 물을 다른 데다가 쓸 수는 없을까? 뭐 이런 식으로 어떤 게 문제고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까? 뭐 음식물 쓰레기가 너무 많이 발생해서 환경이 오염되는 것 같아. 그러면 아 그러면 반찬을 적당히 담을 수 있게 하기 위해서 너무 많이 담으면 알람을 울리는 식판을 막 만들면 어떨까? 막 이런 어떻게 보면 조금 말도 안 될 수도 있는 생각들을 막 하는 거예요. 사실 얼마나 어렵겠어요. 막 그래서 막 알람 울리고 그런 거. 또 하는 거예요. 아이디어를 평가를 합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실현 가능성, 뭐 문제 해결성, 가격, 뭐 일상생활에 얼마나 사람들한테 도움이 될 건지, 독창성은 얼마나 좋은지 이런 거를 저는 이거 할 때 가중치를 먹였거든요. 그러니까 왜냐면 뭐 가격에 실현 가능성 삼 같이 먹은 다음에 쭉 이렇게 그랬더니 일 등으로 나온 점수가 이거였어요. 샤워기에서 버려지는 물을 따로 저장한다. 그래서 아 그래 우리 이거 만들어 보자 하고서 어떻게 만들지 이제 디자인을 시작하는 거죠. 그냥 단순히 샤워기에서 버려지는 물을 따로 저장한다 해서 어떻게 그거를 저장할지를 이제 디자인을 해보는 거예요. 그래서 아 수도꼭지에서 물이 온도를 측정해서 사람이 원하는 온도보다 높은지 낮은지를 보자. 아 그래 그러자. 그리고 또 물 사용량을 그냥 우리 이렇게 막 샤워할 때 쓰다 보면 사실 내가 어느 정도나 물을 썼는지 감도 안 오잖아요. 그래서 아, 물을 얼마큼 사용했는지를 사람들이 조금 시각적으로 보여주면 어, 나 이번에 물 되게 많이 썼네? 이러면서 약간 물을 아끼려는 노력을 하지 않을까 싶은 거죠. 그래가지고 어, 수도꼭지에서 흘러나오는 물의 양을 측정해서 엘이디 색 변화를 넣어보자. 어, 그래서 뭐 내가 몇 리터까지 쓰면 그냥 무- 엘이디가 초록색이었는데 뭐 몇 리터를 넘어가는 순간 파랑색, 그리고 정말 많이 쓰면 뭐 빨간색 이렇게 엘이디 색 변화를 해서 아, 나 오늘 물 얼마큼 썼구나를 약간 시각적으로 볼 수 있게 해보자. 이런 아이디어도 나왔어요. 그리고 이렇게 사용한 양을 어플리케이션 통해서 누가 뭐 얼마큼 쓰고 있는지 가족 구성원들끼리 한번 비교를 해볼 수 있으면 어떨까? 막 이러면서 이 샤워기에서 나오는 물을 아끼기 위한 이런 아이디어들을 막 내봤습니다. 그 다음에 뭐 이제 이렇게 나온 아이디어를 어떻게 어떤 걸 사용하고 어떤 센서를 막 사용할 건지를 막 이렇게 예, 저는 팀이 있었기 때문에 팀원들과 얘기를 할 건데 오늘 여러분은 자기 자신과 <laughs> 얘기를 해보거나 아니면 세부 세션에서 저랑 얘기를 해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어떻게 이거를 구현할까? 어떤 센서가 필요할까? 뭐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해보는 거예요. 아, 그래. 물의 양을 뭐 측정하기 위해서 수압 센서가 필요할 것 같아. 아두이노에 수압 센서를 연결해서 이거를 구현을 해봐야겠다. 뭐 엘이디 같은 경우는 아, 그럼 엘이디 전구가 필요하고 이거는 뭐 라즈베리 파이로 해볼까? 뭐 이런 식으로 어떤 거를 할 건지 디자인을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제가 말했듯이 시간은 한정돼 있기 때문에 현실적으로 시간 안에 구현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우선순위를 정하는 거예요. 그래, 나는 이 정도는 내가 해볼 수 있을 것 같으니까 이걸 먼저 구현을 해봐야겠다. 이런 식으로 가서 합니다. 그러면 이제 뚝딱뚝딱 만들었겠죠? 저도 이거를 그때 기억이 맞다면 일 박 이 일 정도 만들었어요. 그래서 그때 거의 막 거의 좀 밤새서 만든 것 같아요. 사실 결과물을 보면 진짜 뭣도 아닌데 시간은 진짜 그렇게 잘 가더라고요. 그래서 부끄럽지만 저의 결과물을 보여드릴게요. 이거 보면 이렇게 됩니다. 여러분, 진짜 별거 아니죠. 보시면 이게 하드보드지였어요. 그리고 당연히 구현 못하겠죠. 하루 만에 어떻게 이 배수관들을 막 다 제가 철로 구현을 하겠습니까? 그래서 그렸어요. 손은, 손과 도화지로 그렸어요. 그래서 샤워기에서 막 물이 버려지는 거, 여기 보면 이게 샤워기거든요. 샤워기여서 막 물이 나오는 부분에 이렇게 아두이노 막 연결해가지고, 아두이노 고정 안 돼가지고 막 지금 막 종이로 막 이렇게 덧대놓은 거 보이죠? 이렇게 만들었어요. 그래서 여기 지금 엘이디 켜지고 있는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그냥 말로 하는 거예요. 나는 샤워기에서 물이 나올 때 나오는 물의 양을 이렇게 엘이디로 표현할 거다. 그리고 나오는 양으로 어플리케이션도 만들 거야. 근데 어플리케이션 구현을 일도 못했거든요. 그나마 얘네들은 약간 불, 불이라도 켜지고 하는데 어플리케이션은 하나도 사실 구현을 못했어요. 근데 옆에다가 이렇게 그렸습니다. 지금 만들었는데 내 아이디어는 이 샤워기를 통해서 나오는 물을 어플리케이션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 있게까지 하는 게 내 아이디어, 내 그리고 여기 같은 경우에 우리가 보면 이렇게 샤워기로 나가는 게 있고 뭐 수면도 나가는 길이 있고 있고 이렇게 이렇게 거든요. 여기에 저는 여기 보시면 잘 안 보이지만 서보 모터를 달았어요. 그래서 구현을 할 때 제가 여기에 온도 센서를 하나 달아놓고 그 다음에 아두이노에 서보 모터도 달았거든요. 그래서 제가 원하는 온도가 되기 전에 차가운 물은 이 서보 모터가 이 출구를 막고 있어서 물은 다 그냥 변기에서 사용하는 물로 흘러가게 이렇게 구현을 했고, 그 다음에 이 온도 센서가 특정 온도 이상을 감지하면 이 서브모터가 윙 하고 돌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변기 쪽은 막아지고 그 따뜻한 물은 이렇게 샤워기 쪽으로 나갈 수 있게 이렇게 구현을 했습니다. 이거 되게 약간 그래도 하룻밤 사이지만 이걸 보면 아, 이 사람들이 어떤 아이디어고 어떤 걸 구현하고 싶어 하는구나 정도까지는 이해가 가죠. 네, 제가 여러분한테 하자고 하는 것도 큰 게 아니에요. 진짜 이렇게 예시처럼 하드보드지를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사실 여러분 하드보드지 하는 시간이 더 많을 수도 있어요. <laughs> 왜냐면 그, 그림 그릴 수 있으니까 내 자신이 했으면 좋겠어요. 진행하는 건지 좀 예상이 가시나요? 응, 좋아요. 여러분들 제가 그 제품 포장해서 드릴 때 지퍼백에 따로 센서를 넣어놨어요. 다들 가지고 계시죠? 네, 맞아요. 그거예요. 지퍼백에 그렇게 센서를 넣어놨습니다. 그래서 그거는 뭐냐면 제가 이제 여러분들한테 사전에 제품들을 이제 드리다 보니까 누가 어떤 부품이 필요할지를 예상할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제가 좀 많이 쓰이는 센서라고 할까요? 그런 거를 구입을 해서 제가 사실 생각 안 하고 그냥 랜덤하게 넣습니다. 그래서 약간 아, 이 센서들 어떻게 조합하라는 거지 싶으실 수도 있어요. 막 전혀 이건 상관이 없는데? 이럴 수도 있지만 이게 해커톤은 아이디어 싸움이기 때문에 진짜 상관없어 보이는데 그걸로 더 독창적인 걸 만들 수도 있거든요. 사실 그거를 저는 기대를 하고 센서를 그냥 그렇게 막 넣습니다. 그래서 그 센서들은 원래 키트에 포함되지 않았던 따로 구매하는 센서들이에요. 근데 그냥 센서 지금 보실 때는 뭔지 모르겠죠. 그리고 제가 이따가 엑셀 파일을 전달을 해드릴 거예요. 그거를 구매한 링크까지 전달을 해드릴 겁니다. 그러면 그 링크를 누르시면 이제 구매 페이지에 다 있잖아요. 그러면 아, 이거 그 센서구나 여러분들이 알 수 있으실 거예요. 그러면 이 센서에 대해서 그 상세 이제 제품 상세 페이지에 보면 이 센서의 간단한 사용법, 그 다음에 센서 명도 있기 때문에 그 간단한 사용법 보고 아, 이렇게 쓰는 거구나 아실 수도 있고 정보로는 충분하지 않다 싶으시면 그 상세 세-, 페이지에 있는 제품명, 그 다음에 뭐 이런 번호로 검색을 하셔가지고 아, 이 센서는 이런 식으로 쓰는 거구나 이렇게 사용하셔서 좀, 좀 그 센서를 활용했으면 좋겠습니다. 이해 안 된 사람?
없어요? 괜찮아요? 네. 그러면 지금이 두 시인데 여러분들 아이디어를 내보시고 그러지 아이디어 뭐 먼저 어떻게 구현할지 막 이런 거를 저랑 얘기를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조금 생각해보고 이러면 계속 해주셔도 돼요. 하고 아이디어를 생각을 해보고 세 시부터 저랑 일 대일로 세분 세션에 들어가서 한 명씩 좀 대화 나눠보는 게 어때요? 네, 괜찮죠? 그러면 지금부터 한 시간 정도 자동차 마무리하고 아이디어 해보시고 제가 이따 세 시에 차례대로 또 누구 들어오세요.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네, 여러분 화이팅! 힘내요. 네, 진행해보겠습니다.